안녕하세요, 맥창입니다. 요새 한창 불붙은 게임이죠? 배틀그라운드. 오늘은 이 배틀그라운드에서 가장 비싼 아이템 순위 탑 세븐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이 이미지 속에 나오는 요 깐지나는 트렌치코트입니다. 보온성을 향상시키고 대갈장군까지 입을 수 있게끔 엑스라지 사이즈로 나온 이 트렌치코트는 현재 스팀에서 단돈 이십팔만 팔천 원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트렌치코트와 함께 이 뉴요커가 입고 있는 요 아이템입니다. 디드래곤이 쓸 법한 이 반다나는 그 유명세에 걸맞게 현실보다 비싼 이십사만 천 원입니다. 세 번째, 레트로 나이키 제품을 보는 듯한 이 레드 하이탑 신발은 진짜 나이키스럽게 십일만 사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진스, tan. 여기서 tan은 황갈색을 의미하는데요. 홍대 한복판에서도 홍해의 기적을 볼 수 있을 것 같은 이 바지는 육만 삼천 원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피로 물들은 그레이 셔츠입니다. 딱 봐도 전투력 플러스 십 정도는 되어 보이는 셔츠답게 가격은 오만 이천 원에 형성되어 있네요. 다음은 패딩 종류, padded 자켓 camo 버전입니다. 더운 여름 날씨 때문인지 현재 도매가로 싸게 팔고 있네요. 사천이백 원입니다. 다음은 제가 좋아하는 패딩, padded 자켓 어반 버전입니다. 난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예쁘던데 왜 천구백 원인지는 모르겠네요. 폭탄 세일 들어갔나? 음, 아무튼 몇몇 분들은 분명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와, 저거 너무 갖고 싶다. 한 번에 사는 방법 없나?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플레이어 언노운 세트 가격은 무려 일백이만 이천팔백삼십칠 원입니다. <laughs> 이 패키지 안에는 위에서 언급한 모든 옷가지들과 모든 액세서리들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배틀그라운드 가장 비싼 아이템 탑 세븐 알아보았습니다. 재밌게 보셨다고요? 구독과 추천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 재밌고 알차고 유익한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점점 더워지는 여름 모두 조심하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